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오늘은 Stable Diffusion 그리고 미드저니 말고 초보자들께 꼭 사용해 보라고 권하는 두 가지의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에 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초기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몇 차례 레오나르도와 플레이그라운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플레이그라운드는 매일 천 장씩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무료 회원인 경우에 백오십 장을 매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upscale도 삼십 장까지 매일 할 수가 있고, 유료 버전은 사용을 안 하셔도 되는 게 무료 버전 백오십 장 오일이 오일이 스케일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더 고해상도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토큰이 두 개씩 소비가 됩니다. 무료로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 플레이그라운드는 아직까지 제가 검증해 본 바로는 인물 사진 부분에서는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레오나르도는 처음 개발됐을 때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제가 사용을 할 때는 인물 묘사도 그렇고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면서 기능이 많이 추가되었고요. 이미지를 생성하는 품질도 향상이 되었습니다. 이 레오나르도의 특징이 뭐가 있느냐 하면은 자기들만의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데 Deliberate 일 점 일 이 부분도 Stable Diffusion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부분의 하나인데, 이 레오나르도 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네 개의 모델과 그 다음에 Stable Diffusion의 일 점 오, 이 점 일을 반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없었던 부분들이 개발이 되면서 다양한 모델들이 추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랫폼 모델에서 보시면은 DreamShape, 가장 인기 있는 Stable Diffusion에서 모델 중에 하나인 DreamShape 브이파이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피지 사 점 영도 레오나르도에서 제공을 하고, 이 Deliberate 일 점 일은 Stable Diffusion에서 굉장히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아주 많이 사용하는 모델들입니다. 불과 일 개월 전에 비해서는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기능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선택폭이 많이 넓어졌고, 커뮤니티 모델에 가면은 개인들이 개발을 해서 올려놓은 모델들입니다. 여기도 수십 가지의 모델들이 있어서 K-팝 아이돌 generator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generator를 적용을 하시면은 똑같은 prompt로 생성을 여러분들하고 시켜보겠습니다. 미드저니처럼 레오나르도가 서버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걸리지도 않고 컴퓨터 사양이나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image to image 기능이 보강이 됐습니다. 참고하시고 싶은 얼굴이 있으시면은 기존에 다른 쪽에서 생성된 이미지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의 이미지를 통해서 ControlNet의 비중을 일로 거의 가중치를 둔 겁니다. 영 점 오로 해서 생성을 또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가장 잘 나온 이미지 중에 하나를 그대로 복사 붙여 넣기 해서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오류가 나죠. 기니까.
이런 오류가 나기도 하는데 퀄리티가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다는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실사 이미지 아니면은 디자인이나 또는 배경이라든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적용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ontrolNet 비중을 낮추니까 그런데 높이면은 그렇다고 백 퍼센트 복사하기 정도로 나오는 것은 아니고요. ControlNet의 비중을 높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양하게 무료로 이용하시기가 좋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이미지 생성 부분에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레오나르도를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사용하는데 매일 백오십 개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그라운드는 매일 천 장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부분은 보면은 매일 천 장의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실사에 반실사에 가까운 이미지를 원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Stable Diffusion이나 미드저니의 유료 버전을 사용하지 마시고 플레이그라운드와 레오나르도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레오나르도에서 또 마찬가지고 플레이그라운드도 마찬가지인데 질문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시는 게 저작권 문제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인공지능 툴이 있지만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prompt를 작성하는 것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툴을 제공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만드는 prompt에 관리되는 권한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상업적인 목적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딱 질문이 나오죠. 여기에서 분명히 yes, you can use the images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free user 또한 만든 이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저작권을 가지는 겁니다. 플레이그라운드에서도 여러분이 저작권을 가지십니다. 좋아진 게 다양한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듯이 여러분들이 AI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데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았습니다. 레오나르도가. 그런데 지금 현재 Stable Diffusion의 장점이라고 하는 다양한 모델들, 미드저니에서 제공하는 중앙 서버 폐쇄형 서버를 가지고 컴퓨터 사양과 관계없이 무관하게 항상 일정한 수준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각기의 장점을 약간씩 결합을 시킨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 미드저니에 비해서 학습에 된 부분이 적기는 하지만은 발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레오나르도와 플레이그라운드를 적극 추천을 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용해 보시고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도 전에는 없던 부분이라서 사용을 못 해봤었는데요. 이미지를 편집하고 이런 기능도 있고요. 다양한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특히 이 모델 부분이 다양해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Stable Diffusion에서 보면은 수없이 많은 개발자들이 오픈소스 방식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레오나르도 지금 상당한 수준으로 이렇게 모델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모델은 Stable Diffusion에 있는 것과 거의 같은 수준인데 조금은 떨어지기는 합니다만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성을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좀 수준은 떨어지죠. 조금 삐뚤다든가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실사 이미지만 뽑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레오나르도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이용하시고 그러면서 Stable Diffusion도 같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꼭 고집하지 마시고 레오나르도가 한 달 동안에 놀랄 정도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미지 생성 부분이 아니고 이 캔버스 기능은 편집 기능인데요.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와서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내 컴퓨터에서 골라서 하나 이 부분을 brushing으로 해서 하고 칠한 다음에 생성을 누르면은 생성 prompt는 안경을 씌워 달라는 내용입니다. 보시듯이 안경이 쓰여졌죠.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이 캔버스 기능을 가지고 이미지를 변형시키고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고 Stable Diffusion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해보시고 미드저니에서도 많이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 레오나르도를 직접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강력한 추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레오나르도와 플레이그라운드 상업적으로 무료로 다 가능한 이미지 생성기니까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